네, 안녕하세요. 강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이 안양 호계 두산위브 홍보관에 나와 있습니다. 모델하우스인데요. 안양 호계 두산위브는 총 855세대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위치는 지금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어바인퍼스트라는 3,500여 세대 대단지를 아실 겁니다. 그 일대가 지금 신평촌 1만여 세대 미니 신도시가 들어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안양 호계 두산위브 위치한 현장 바로 인근에 어바인퍼스트 아까 말씀드린 3,500여 세대가 있고요. 어바인퍼스트는 4개 브랜드 포스코, SK, 대우, 현대건설이 컨소시엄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그 바로 우측 옆에 덕현지구라는 곳이 있는데, 덕현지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코오롱과 대우건설에서 2473세대 단지가 들어오게 됩니다. 총 7,000여 세대인데요. 저희 안양 호계 두산위브도 같이 포함해서 거의 8,000여 세대로 보면 되고요. 나머지 2,000세대는 어디냐? 바로 옆에 마벨지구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까지 포함해서 총 1만여 세대 1군 브랜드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안양 호계 두산위브 같은 경우 33평 기준으로 평당가가 1,800만원대입니다. 향후 앞으로는 평당 2천여만원 이하 신규 분양은 없을 거라 판단이 되고 있고요. 현재 향후에 신평촌 1만여 세대가 생기게 되면 평당 예상이 2,400까지 간다는 좀 확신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안양 호계 두산위브를 구매하시더라도 향후에 시세가치 상승을 충분히 볼 수 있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현재 얼마 남지 않은 잔여 세대 꼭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체크하셔서 여기 모델에서 나오셔서 설명을 들으신다면 매력 있는 물건이라는 걸 느끼실 수 있는 절호의 좋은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양 호계 두산위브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